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님께서 성남시장으로 재임하시던 시절 형수님과의 통화에서 욕설을 하신 녹취록이 공개되며 논란이 일었습니다. 이 사건은 이 대표님과 형님이신 이재선님 간의 갈등에서 비롯된 것으로 가족 간의 문제와 정치적 갈등이 얽혀있는 복잡한 상황이었습니다. 녹취록에는 이 대표님께서 형수님께 심한 욕설을 하신 내용이 담겨 있으며 이로 인해 여론의 비판을 받으셨습니다. 이 대표님께서는 당시 형님께서 어머니께 폭언과 폭행을 하셨다는 이유로 항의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일이라고 해명하셨습니다. 또한 형님께서 성남시장인 동생의 권한을 이용해 사적 이익을 취하려 하셨다는 점을 주장하며 가족사를 공개하셨습니다. 이 사건은 법정 공방으로 이어졌으며 녹취록 공개와 관련된 가처분 신청이 받아들여지기도 했습니다. 이재명 대표님께서는 이 논란에 대해 사과와 해명을 하셨지만 여전히 정치적 약점으로 작용하고 계십니다. 감사합니다.